와.
우와, 제주도 온 것 같아. 뭔가 진짜 해수욕장 같아. 동막 해수욕장 안녕.
바람 안 추워요. 자꾸 내 어깨에서 뭐가 나오.
응. 어, 시우야. <laughs> 시우.
<laughs> 갈매기들! 엄마 나 소라 주었다. 이거 집에 가져가면 안 돼.
가져가. 어딨어요? 보여주세요.
노란 돌. 여기 갯벌에 무슨 신기한 거 많다.
네.
우와.
포토박씨의 오늘 해변에서 주운 콜렉션입니다.
이거 좀 보세요.
아, 예뻐요. 네.
이거 좀.
보여주세요. 사진 좀 보여주세요. 아, 아, 엄청 잘 찍었네요. 봐봐. 어떻게 봐. 오, 너무 잘 찍었다. 이거 시, 잠깐 보여줘봐, 보여줘봐. 포토박, 포토박씨. 오늘 찍은 사진을 체크하고 있습니다.
토토박씨.
어, 포토박씨. 시우, 여기는, 여긴 동막해수욕장.
동방캐스.
음, 여긴 동막해수욕장입니다.
여기요. 이거.
시우네 집인가요? 안녕하세요.
엄마.
음, 감사합니다. 어. 고향에 왔어.
가까이 가도 돼, 이렇게. 얘 사람 손탄 고양이 같다, 보니까.
뭐라고?
사람한테 오는 거 보니까 여기서 키우는 고양인가? 어디지?
딱 하나만 더, 딱 하나만.
알았어.
이마까.
응, 많이 먹어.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? 우리 시우가 씩씩하게 나무 놓는 거 봤었어야 되는데 엄마가 못 봤다.
간다.
네.
마지막은 아빠.
마지막은
우리 같이 했지, 시우야.
그랬네.
쓰러뜨리지 마.
아빠 고양이 있는 거 봐.
열심히 하겠어. 시우야, 대신 불은 조심해야 돼.
아, 아. 낙엽잎을 많이 가져왔어요.
어, 그치. 어, 조...
시우야, 기억나?
아, 나 빨간 거 하고 싶은데.
시우가 빨간 거 탔었어.
잘 봤어? 그럼 난 노란 거.
어.
아빠 이거 들고 있어봐.
음.
나 꽁지뼈가 아직도 아프거든.
아빠 먹으면 안 된다.
아빠 안 먹어. 상추.
으, 아!
여보.
아!
부서져.
무슨
넌 이제 웃어도 돼.
<laughs>
이 나무 되게 멋있다.
아빠 그냥 있어봐. 아빠 그냥 있어봐. 아빠 그냥, 아! 아빠 그냥 앉아 있어.
진짜 일 년 만에 온 것 같아.
어, 토끼다!
뭐하니? 얼굴을 다 파묻고 먹고 있네. 손 조심, 손 조심. 손, 손 조심.
<laughs>
휴, 조심해. 응. 축구 선수! 슛! 그치?
나도 줄 수 있어? 혹시? 시우, 시우야, 퓨레 먹을래?
그래, 좋아. 나 지금
일로 와봐, 여기 앉아, 시우.
아니, 나 지금 바쁘거든요.
이렇게.
나 되게 초췌해, 지금.
야, 야생.
배드민턴 줄래? 어, 배드민턴 가자. 시우, 근데 손 조심해야 돼. 신발 신고 와, 대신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신발 신고, 신발 신고.
이거 휴지야?
<laughs> 자꾸 휴지라 그래. 휴지 아니야.
아니야, 마시멜로야.
이거 딱딱이야?
먹으면 안 돼, 탄 거.
음. 탄 거 먹으면 안 돼.
아까 물른 것처럼.
음. <laughs> 불이 활활 나던데. 시우야, 불장난 하면 안 돼. 진짜 위험해서 그래. 아, 불났다. 야, 호 불어. 아빠 호 불어줘, 빨리.
야, 저, 다 날려.
아이, 먹지 마, 먹지 마.
이거 엄마 먹어.
아, 싫어. <laughs>
<laughs> 이거 거미줄 대서 거미줄 주자.
시우야, 그거 돌덩이야?
<laughs>
나 먹지 마, 먹지 마. 먹는 걸로 장난치지 마. 아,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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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 우리 이거 마시멜로 먹어보자. 일로 와봐, 시우야. 이거 우리 먹어보자. 먹어볼래? 먹어봐.
탄 거야?
아니, 잘 구운 거. 맛있어? 응, 맛있어? 되게 먹으면 안 되는 걸 먹는 느낌인데?
살찌는 느낌?
어. 너 먹을 거야? 나 안 먹어. 근데 왜?
시우야.
<laughs> 왜 몸개 그래?
시우 의자 줘?
시우 이거 먹을 거야? 안 먹을 거지?
이렇게 있는데 내가 이렇게 받아.
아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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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어. 이거, 이거, 이거. 어, 어, 됐어.
재활용은 어디다 버리냐?
아빠한테 다시 줬는데.
아니야, 시우가 갖고, 있- 아빠가 시우 줬어.
주머니에 넣었어. 내 다시.
얼
어떻게 돈도 없어서.
그래서 아빠가 다 치우고 했잖아.
근데 할머니가 깜짝깜짝
맛있게.
슈야, 이거 오뎅 정도만 보면 오뎅 맛있겠다, 진짜.
좀 이따가 먹는다고 밥을?
왜?
맛있지?
내가 퀴즈 내볼게.
음.
응.
나는 짜요.
응?
난 짜요.
소금.
땡. 나는 나비 같은 종류예요. 맛있겠다.
맛있겠지? 먹어봐. 고기 좀 줘. 먹어봐.
응.
너무 탄 거 줬나? 슈야, 엄마가 쌈 싸줄까?
응. 야옹이가 안 오네.
여보, 우린 라면도 있어.
안 있어서.
슈야, 아. 너 왜 잠바도 안 입고 왔어? 추운데. 응?
저 추워?
응.
괜찮아?
응.
못한다?
예, 다 떨어뜨릴게.
아, <laughs> 주워 먹고.
어, 그거 쫀득이 줘.
이게 맛있네.
아니, 그거 하지 마.
아, 그래?
그,
진짜? 쫀득이가 맛있네.
두 개씩.
내가.
똥꼬!
우리 지- 우리 진짜 못한다 캠핑.
엄마 똥꼬.
이거 어떻게? 나 한번 까볼게, 껍데기.
아, 진짜.
너무 많이 구운 거 아니야?
어? 아니, 이거 숯인데?
<laughs>
<laughs> 아니, 아니 껍데기를 깔 수가 없어.
고구마 이거 다 버려야 돼. <laughs> 너무 세게 피웠나 보다.
엄마, 그거 고구마 나도 한번
이거는
조금 먹을 수 있다.
해보자.
어, 알았어 알았어, 해보자.
오, 이거는 삼분의 일 먹을 수 있어.
이거는 여기 좀 먹, 먹을 수 있다, 이만큼. 근데 맛있게 생겼지?
삼분의 일 찌끄.
아까 그건 숯이었나봐.
응.
어딨어?
고구마가 아니라.
나 수저. 수저로.
아까 그거는 고구마가 아니었습니다.
자. 음, 자, 아빠 해줄게. 자, 손. 이쪽 손 먼저.
너무 많이 익었나? 아이고. <laughs>
<laughs> 이거 까도 까도 안 나와요.
숯인데? 오. 오, 이거는 조금 먹을 수 있다.
오, 이렇게 됐습니다.
시우 거 봐봐, 시우 거.
야, 아직도 가고 있어요, 저.
아까
잠깐만.
너무 뜨거웠나 봐.
음. 어. 뜨거워? 오빠 먹어. 좀 이따. 어머! 아! <laughs> 먹을 수 있는. 너무 이쁜데, 시우. 이쁜 시우. 꿀꽈배기 시우.
시우의 불멍.
꿀꽈배기 불멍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학생이다.
어, 학생. 어, 학생.
왔다 갔다 하니까 더 정신 팔려요.
야, 너 공부 잘해.
자. <laughs>
<laughs>
너나 공부 잘해. 핸드폰만 보잖아.
아, 이놈이.
싸우지 마세요. 어, 거기 두 명 싸우지 마세요.
써보세요. 이제 나와보세요. 이거는
<laughs> 저, 네.
선생님, 이번엔 제가 맞출 수 있게 쉽게 해주세요.
알겠어요. 저는 하얀색이에요.
하얀색, 구름,
네. 땡. 저는 부, 부드러워요.
솜사탕,
밀가루.
땡.
눈,
땡. 저는 제일 큰 힌트예요. 잘 들어보세요. 시우를 제일 좋아해요.
마음이.
딩동댕! 맞았습니다.
너?
<laughs>
너?
한번 맞. 선생님, 근데 저 맞췄다고 이 친구가 너라고 했어요.
박대한 친구, 일로 나오세요. 안 되겠어요.
너라고 해야지 뭐라고 해요.
나 꿈꿔.
아빠 좋아, 아빠 좋아.
시우 잔다. 손 두 손 다 들었어. 시우 지금 자는 거야.
<laughs> 어, 깼다.
어, 깼다, 깼다. 불멍. 불잠.